짜잔. 오늘은 베이비박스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. 베이비쓰리에서 좀 푹 빠졌어요. 저는 오늘은 이 버전 졸린눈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. 귀엽죠? 이렇게 8가지 있고요. 여러분 특별한 향기도 너무 좋아요. 너무 귀여워. 이렇게 토끼 졸린눈. 근데 향기가 진짜 너무 좋아요. 그 뒤에는 이렇게 리본도 달려있어서 약간 가방 맨 느낌? 이제 다음. 너무 귀여워. 이거 보세요. 너무 귀엽죠? 뒤에 약간 사탕 베개 메고 있어요. 진짜 너무 귀엽다. 미쳤다. 방에다 둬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, 방향제로? 약간 토토로가 나뭇잎 쓴 우산 느낌? 너무 귀엽다. 뒤에 이렇게 모자도 메고 있어요. 너무 귀엽죠? 자, 다음. 시크릿인 줄 알았네. 시크릿은 아닌데 너무 시크릿만큼 엄청 이쁜 애 나온 것 같은데요? 어떻게 얼굴에 레이스 달렸어. 어머, 너무 귀여워. 그 쪽쪽이도 물고 있어요. 그 뒤에는 이렇게 하트 가방 메고 있어요. 다음 가볼게요. 얘는 이렇게 천사날개를 메고 있어요. 졸린 시리즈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다음. 토끼 시리즈. 근데 진짜 너무 다 예쁘다. 여기 뒤에 별인데 이렇게 꼬리 같은 것도 달려있어서 너무 귀여워요. 진짜 너무 예쁘다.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. 그쵸? 자, 이제 2개 남았거든요? 과연. 헤드셋 끼고 있는 거 보여요? 진짜 너무 귀여워요. 뒤에 보면은 이렇게 약간 강아지같이 생겼는데 얼굴은 스마일이 모양이네요. 너무 귀여워. 짠, 이렇게 쪽쪽이 아가 한 명 더 뽑았습니다. 마지막 남았어요, 여러분. 과연. 너무 귀엽다. 얘는 곰돌이인가 봐요, 곰돌이. 뒤에 보면은 이렇게 꿀벌도 달려있어요. 꿀벌도 너무 귀여워. 진짜 너무 귀엽다. 진짜 너무 잘 만든 것 같아. 일단 오늘 개봉한 애기들 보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